자, 안녕하세요. 코인 설명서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이월 십사일 오후 네 시 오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설명서 채널 종목 바로 공개할게요. 칠 일에 마스크네트워크 삼십오 퍼센트, 십일 일에 비트코인 골드 사십 퍼센트, 바로 다음날에 수이 사십 퍼센트, 십육 일에 블러 삼십 퍼센트, 십구 일에 센티넬 프로토콜 십이 퍼센트, 보라 십칠 퍼센트, 다다음 날인 이십일 일에 시아코인 십사 퍼센트, 아스타 십삼 퍼센트, 그리고 이십오 일에 수이 팔 퍼센트, 시아코인 십사 퍼센트까지 자, 한 달만 따라오셨어도 원금의 세 배는 만들 수 있었던 겁니다. 설명서 무료 정보방은 이십사 시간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 돈 벌고 싶으신 분들은 채널 홈 링크로 편하게 입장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직접 잡아드리는 코인들을 무조건 매수하지 않으셔도 좋으니 실제로 급등이 나와주는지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이캐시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필히 해두시고요. 영상에선 항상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집중해서 끝까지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한눈에 보기 쉽도록 제가 패턴을 미리 하나 그어드렸는데 처음 보시는 분들 많으시죠? 집중해서 잘 따라오세요. 이 패턴은 피보나치 되돌림이라고 합니다. 피보나치 되돌림이란 최근 고점과 저점 사이에서 발생하는 반등 또는 반락을 미리 측정하여 어디까지 오를지 또는 내려갈지 예측할 때 사용합니다. 그렇다면 작년 시월 구일과 작년 십이월 이십팔일 고점까지를 기준으로 삼을 수 있겠죠. 이 피보나치 되돌림 구간 중 가장 강한 반등은 영 점 육일팔 구간과 영 점 오 구간입니다. 제일 중요한 부분이니까 무조건 외우세요. 지금 차트에서 최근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 말씀드린 육일팔 구간에서 기가 막히게 지지를 받고 반등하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 일주일 전에도 꼬리가 내려왔지만 종가 기준으로는 바로 말아 올려 주었습니다. 더불어 그 다음으로 중요하게 봐야 할 부분 어떤 거죠? 집중하세요. 네, 맞습니다. 바로 거래량이죠. 작년 십일월 말과 십이월 초에 엄청난 양의 매수 거래량이 쌓여 들어오면서 단숨에 삼팔이 구간까지를 돌파해 주었습니다. 이후에도 한 차례 많은 매수 거래량이 들어오며 고점까지 형성을 해 주었습니다. 물론 중간중간 큰 매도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조정이 나와주긴 했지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육일팔 구간 귀신같이 지지를 받고 반등을 해주는 모습 엄청나게 여러 번 나와주었습니다. 최근에도 많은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다시금 여기 삼팔이 구간을 도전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미리 그어드린 여기 육십일선 중기 이평선의 돌파 후 지지 테스트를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결론적으로 하방으로는 영 점 오 구간까지 분할 매수에 나선다면 영 점 삼팔이 구간까지 단기적인 일 차 익절 이후 쌓여있는 매수 거래량을 소화할 경우 이전 전고점까지 이 차 익절을 노려볼 수 있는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추가적으로 이캐시의 경우 비트코인 캐시를 기반으로 한 코인입니다. 다만 비트코인 캐시보다 시총이 훨씬 가볍기 때문에 다가올 반감기 불장에서의 영향으로 인한 폭등은 가늠조차 할 수 없는 엄청난 코인입니다. 필히 참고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실제로 이렇게 정확한 근거로 투자에 나선 결과 지금 보고 계신 수익률을 함께 이어가고 있습니다. 혼자 투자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설명서 무료 정보방으로 언제든 편하게 입장하셔서 제가 실시간으로 잡아드리는 타점 꼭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투자에 엄청난 도움 될 겁니다. 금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